기본 주법은요, 근음에다가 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팔분음표로요. 그러니까 근음은 육 번 줄일 수 있고 오 번 줄일 수 있고 사 번 줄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럼 육 번 줄이면 삼, 이, 삼 예, 이렇게 진행하고 첫 번째 마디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드는 C 코드가 나오는데, 예, C 코드가 원래 이렇게 잡으시는 거잖아요. 근데 사 번 줄을 치지 않죠. 그래서 요거를 띄셔도 되겠습니다. 예, 물론 잡고 계셔도 상관없으시고요. 오 번 줄에 도, 삼 번 줄 솔, 그 다음에 이 번 줄 도, 솔 이렇게 쳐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코드는 G sus 포, 그 다음에 베이스가 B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구성음으로 한번 적어볼까요? 원래 우리 G 코드의 구성음은 솔, 시, 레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 솔이 첫 번째 음이 되고요. 자기 자신. 그 다음에 솔, 라, 시니까 얘가 세 번째죠. 솔, 라, 시도 레 하니까 얘가 다섯 번째죠. 그런데 여기 보시면은 sus 포래요. 이게 뭐냐면 이 세 번째 음 대신에 네 번째 음을 써달라 그 뜻이에요. 그러면은 솔, 라, 시, 도, 도가 네 번째 음이잖아요. 요거를 딱 지워버리고 요렇게 구성이 됩니다. 예, 그리고 코드 뒤쪽에 보면은 슬래시하고 B 있죠? 요거는 베이스 음을, 근음이 원래 이제 솔을 쳐야 되잖아요. 근데 이거 대신에 B를 사용해 달라. 그 B가 여기니까 적어 보겠습니다. 예, 원래 G 코드는 여기 잡고, 그죠? 여기가 솔인데 쳐야 되는데 요거 대신에 여기 있는 B를 잡고 치라고 돼 있으니까 여기, 여기 되고, 되겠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 음은 도인데 여기 보시면 도가 있죠. 여기 잡으시면 되시겠죠? 요거. 예, 그래서 요렇게 두 개만 잡으시면은 되시겠습니다. 물론 일 번 줄을 치실 거면은 잡아야 되겠지만 지금 보시면은 안 칠 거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오 번 이렇게 연결해 보면은 우리 처음 만났던 이렇게 되겠습니다. 두 번째 마디 한번 해보겠습니다. 코드는 저기 나와 있듯이 A 마이너 세븐에다가 C 코드가 나오는데 치게 되는 오 번 줄하고 삼 번 줄은 개방현이기 때문에 얘만 잡고 계시면 되죠. 도만 잡고 계셔가지고 라, 솔, 도, 솔 이렇게 쳐주시면 되시겠습니다. 그 다음에 C 코드도 마저 한번 적어볼게요.
예, 여기 포이 에나 보시면은 레하고 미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여기 있는 레, 그 다음에 미 이쪽으로 베이스 라인을 타고 들어갈 것입니다. 예, F 코드가 나올 텐데 여기 잡아야 되거든요. 여기가 F잖아요. 파. 그러니까 요거로 가기 위해서 이 베이스 라인을 하나 만든 거예요. 레, 미 하고 C 코드를 잡으시고요. 도, 솔, 도, 그 다음에 레, 미, 도, 솔, 도, 레, 미. 박자는 쓰리 and 포, 이, and, 아 이렇게 되죠. 그래서 여기 부분을 이렇게 hammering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마이너 세븐부터 해보면 요거 하나만 잡으시고요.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이 and 아 이렇게 되죠. 세 번째 마디 해보겠습니다. F 코드가 나왔을 때 요거 하고요. 그 다음에 사실은 여기도 잡아야 되잖아요. 그죠? 여기 라가 구성음이기 때문에. 그런데 여기를 잡지 않고 여기 있는 개방현이 울리게 해놨습니다. 아, 그러면 구성음이 아니지 않습니까? 예, 아니에요. 원래 F 코드는 F라는 건 파잖아요. 그러니까 파가 먼저 시작을 해서 파, 그다음에 라, 도가 구성음인데 솔이 지금 들어갔어요. 솔. 그럼 솔이 원래 파 다음에 솔, 라 뭐 이런 식으로 나가잖아요. 도레미파 솔라 이렇게. 그러면은 얘가 첫 번째 음이잖아요. 그럼 얘는요? 예, 두 번째 음이죠. 그럼 두 번째 음인 솔이 추가가 된 거잖아요. 그럼 추가가 됐다. add 두 번째 음, add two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F add 투라는 코드로 바꿀 수가 있죠. 정확하게는 F add 투라고 표기를 하는 게 더 정확하죠. 그죠? 자, 그러면은 이렇게 파를 치시고 그 다음에 여기를 개방현 솔을 칠 거니까 이게 add 투잖아요. 두 번째 음, 그 다음에 도, 또 add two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C 코드인데 베이스가 이래요. 그러니까 E는 미잖아요. 그럼 미가 어디냐 했더니 여기 있는 예, 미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도하고 이렇게 두 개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 줄 미, 솔, 도, 솔. 자, 연결해보면 파, 솔, 도, 솔. 요거만 바꿔서 미, 솔, 도, 솔. 이렇게 진행이 되겠습니다. 네 번째 마디 해보면요. 코드를 적어볼게요. 디 마이너 세븐은 요거 두 개 잡으시고 이렇게 하나 잡으셔가지고 세 개 잡으시는 건데 일 번 줄 안 칠 거니까는 여기 있는 라하고요. 도 잡으시면 되죠.
그리고 사 번 줄에 레, 라, 도, 라 이렇게 쳐주시고, 그 다음에 지 세븐은 이 상태에서요 일 번 손가락만 떼시고 여기 있는 솔을 잡도록 해서 솔하고 라를 잡고 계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솔, 레, 라, 시 이렇게 할게요. 어, 그러면은 여기 있는 라가 왠지 지 세븐의 구성음이 아닌 것 같아요. 한번 해볼게요. 지 세븐의 구성음은 G가 솔이잖아요. 솔, 그 솔, 라, 시, 시도, 레, 레, 미, 파. 요, 여기가 이제 세븐 음이고요. 얘가 첫 번째죠. 솔, 라, 시 세 번째, 그러니까 시, 도, 레 다섯 번째 맞죠? 그 다음에 레, 미, 파 일곱 번째 이렇게 맞는데 어, 라가 없어요. 예, 구성음도 아닌데 왜 들어갔냐 너. 코드 이름을 바꿔버릴까요? 그러면 솔 다음에는 뭐 도레미파 솔 라, 라잖아요. 그럼 라는 몇 번째 음이냐? 얘가 첫 번째니까는 라가 두 번째 음이 되겠죠? 그럼 두 번째 음이 추가가 됐으니까 아까 우리 배우신 대로 G add 투라고 적으시면 되죠. 그리고 여기를 아무리 쳐다봐도 구성음 그 중에 세븐인 파가 없어요. 그죠? 그럼 이거 빼버려도 되죠. 맞죠? 예, 그러면은 세븐을 빼버려서 G add 투라고 적어도 되겠습니다. 한번 바꿔볼게요. G add 투. 음, 어, 그러면 물어볼 수 있잖아요. 왜 치는 거하고 코드하고 달라요? 할 수 있잖아요. 그쵸? 예. 그런데 악보를 적는 사람이 완벽한 구성음을 가지고 코드 name을 보통 적지 않고요. 음악 흐름에 대한 코드 진행을 적거든요. 보통 그래요. 그래서 뭐 C 코드, 그 다음에 뭐 A 마이너로 할까, 그 다음에 D 마이너 세븐으로 갈까, 그 다음에 G 세븐으로 할까, 이렇게 정해놓죠. 코드 진행이에요, 이게. 그리고 이 진행 안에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디테일한 부분 있잖아요. 그런 곳들은 이 코드에 반영이 안 될 때가 많이 있어요. 그럼 제가 첫 번째 마디부터 네 번째 마디까지 연결해 보겠습니다.
우리 처음 만났던 어색했던 그 표정 속에 서로 말 놓기가 어려워 망설였지만.
예, 이렇게 되죠. 그 다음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는 일, 이, 삼 마디하고 똑같습니다. 그럼 여덟 번째 마디 한번 해볼까요? 예, 노래는 아쉬움 됐네 요 녀석인데 리듬을 먼저 한번 적어 볼게요.
예, 적었습니다. 그러면 박수로 한번 쳐보면 원, 이, 에, 나, 그죠? 그 다음 투, 이, 에, 나는 투, 이, 에, 나죠? 그 다음 쓰리는 쓰리, 에, 나고, 그 다음 포는 하나만 있으면 되고, 연결해보면 원, 이, 에, 나, 투, 이, 에, 나, 쓰리, 에, 나, 포, 이, 에, 나. 느낌으로 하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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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되는데, 예, 근데 문제는 뭐냐면 여기 이음줄이 있어요. 심각하죠. 예. 그러면은 이게 없는 거잖아요. 그럼 박수를 쳐보면 원, 이, 에, 나, 투, 이, 에, 나, 쓰리, 에, 나, 포, 이, 에, 나 이렇게 되잖아요. 원, 이, 에, 나, 투, 이, 에, 나, 쓰리, 에, 나, 포. 느낌으로 하면 단단단단단단단단 아쉬움 됐네, 이거랑 박자가 똑같은 거예요. 되게 아쉽죠? 어려워서 죄송합니다. 그럼 이 리듬을 충분히 박수 치면서 외워주신 다음에 그리고 나서 진행을 해야 돼요. 예, 앞마디 일곱 번째에서 마지막에 요거 하나 잡고 딱 끝나셨을 거거든요. 도. 그러면은 잡고 계시고요. 여기 레하고 솔 있죠? 여기 요거 두 개를 동시에 치시고요. 예. 그 다음에 hammering을 할 건데 여기 있는 라를 치도록 하겠습니다. hammering으로. 요렇게 hammering 표시하면 되죠? 음. 이렇게 원, 이, 에, 나 이렇게 되죠. 맞아요? 솔, 라, 도, 도. 그 다음에 투, 이 부분에서 여기 있는 도를 딱 띄시면서요. 개방현 시를 쳐주시면서 해주셔야 돼요. 여기까지 해보면 원, 이, 에, 나, 투, 이, 엔 이렇게 되죠. 원, 이, 에, 나, 투, 이, 엔. 예, 투, 이, 에, 나 부분에서 마지막 요 부분 있잖아요. 요 부분에서는 여기 있는 도하고 그 다음에 요거 도, 요거 두 개. 이거는 지금 잡고 계시잖아요. 잡고 계시니까 그대로 이렇게 딱 잡으신 다음에 라를 띄셔가지고요. 오 번하고 이 번 줄을 쳐주십니다. 여기까지 해보면 원, 이, 에, 나, 투, 이, 에, 나 이렇게 들어가죠. 그 다음에 쓰리, 엔에 이제 솔 들어가고요. 그 다음 포에 미가 들어가니까 원, 이, 에, 나, 투, 이, 에, 나, 쓰리, 엔, 나, 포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데 이 박자가 되게 어렵단 말이죠. 근데
아쉬움 됐네.
예, 그러니까 가사랑 똑같잖아요. 하지만 우리는 원인화로 먼저 연습해서 정확하게 맞춰놔야 돼요. 그럼 제가 일곱 번째 마디하고 여덟 번째 마디까지 연결해 볼게요.
돌이킬 수 없는 아쉬움 됐네.
좀 느낌이 어렵죠, 그죠? 예, 여덟 번째 마디 어려우신 분들은 이렇게 해주세요. 적어 보겠습니다. 예, 디 마이너 세븐은 요렇게 라하고 도 두 개 잡으신 다음에 사 번, 삼 번, 이 번을 동시에 쳐주시고요. 한 박으로 원, and 그 다음에 이제 띄셔버리셔가지고 레솔시를 쳐주시고, 그 다음에 C코드에서 요거에서 요거 띄신 미솔도를 이렇게 쳐주시면 되십니다. 그러면은
아쉬움 됐네. 돌이킬 수 없는 아쉬움 됐네.
예, 그리고 다 똑같습니다.